하겠습니다. 그 대장동 범죄 수익 환수를 위한 성남 시민소송단이 출범을 할 거고요. 그거와 관련돼서 저희 성남 시민들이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현재 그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에 대해서 1심 판결이 났고 1심 판결 결과에 대해서 검찰이 항소를 포기함으로 인해서 국민적 분노가 지금 치솟고 있고, 특히 성남시 공공개발을 빙자했었던 그 민간 개발업자들에게 천문학적인 수익을, 범죄 수익을 인정해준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특히 대장동 주민과 성남 시민들이 지금 분노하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알리고자 합니다. 그리고 국가가 지금 소송에 대해서 항소를 포기함으로 인해서 범죄 수익을 인정한 꼴이 됐고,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환수 조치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정말 민사소송으로 싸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저희 성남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소송단을 모집하고, 그리고 이 범죄 수익에 대해서 그 국가를 상대로 또는 법무부 장관 또는 민간 개발 비리업자들 이들을 상대로 해서 저희들이 구상권 청구 소송, 민사소송을 진행하겠다는 말씀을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성남 시민분 중에 한 분이십니다. 이호승 선생님께서 나오셔서 먼저 자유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이호승입니다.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사실 그 대장동 게이트, 대장동 사건은 단군 이래 최대의 그 부동산 적폐 사건입니다. 부동산 비리, 부동산 투기, 부동산 부패. 근데 이 대장동 게이트를 설계했던 주범인 당시의 성남시장은 지금 나몰라라 하고 있어요. 이번 그 10월 말에 법원의 그 1차 대장동 사건의 선고는 국민 여망을 저버린 <clears throat> 아주 그 정말 그 낮은 수준의 선고였었습니다. 그 국민들의 분노가 있었어요. 근데 이거를 감안하지 않고 검찰이 항소 포기한 겁니다. 이건 정말 성남 시민에게는 7천여 원의 그 사건이, 그 금액이 돌아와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검찰의 항소 포기로 포기 상태에 이르렀다는 것에 대해서 저희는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이제 우리 그 92만 성남 시민들은 하나가 돼서 이 그 대장동 범죄 그 수익 이 금액을 반드시 환수하고 말 겁니다. 그리고 이번 그 검찰의 항소 포기 사건은 우리 국민들에게, 특히 성남 시민들에게는 충격적인 거예요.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3억도 안 되는 돈을 투자하고서 2,000배가 넘는 그 범죄를 검찰이 방관한 거 아닙니까? 이거는 우리 국민들에게 특히 20, 30대 젊은 청년들은 정말 안타깝게 그지없고 이걸 우리 성남 시민이 그대로 받아서 오늘을 시작으로 이제 소송단을 구성을 해서 반드시 환수하겠다는 걸 우리 사회에 알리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좀 알려서 정말 그 답답한 우리 성남 시민의 마음, 답답한 우리 국민의 마음을 좀 풀어주십사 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소송단을 많이 구성을 해서 끝까지 그 범죄인들의 그 범죄 수익을 환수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성남 시민들은 최선을 다해서 범죄 수익의 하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